오늘도 뭐 주말이고 하니까 애들이 그냥 신나서 핵을 쓰고 있구만. 로스 네오나스?
로스레오네스 갈래?
아니, 그냥 미나스 가라.
여기 두 개만 털어도 뭐 짭짤할 텐데.
모르지. 그것도 근데 도박이 너무 커.
<laughs>
거기 그 물도시에 차 보는 데 있잖아. 거기도 삼뚝 되게 잘 나와.
아,
그거는 이제 10번에 한 번이지. 근데 그것도 되게 잘 나오긴 해. 옥상으로 내리는 게 갑.
없어? 아, 저쪽 건너편에 있다.
없나?
4명.
이건나?
어, 저기. 응.
나 여기가 꼈어. 어떻게 여기 끼냐? 부터 미니 14 좋아.
야, 카구팔이 두 자루나 있어.
어? 그래? 미니 14 좋아라고 하고 있었는데.
어.
어떡하지? 미니 14는 근접해서 막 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카구팔 하나 먹어야겠지?
그럼.
어디 있어 그래서?
어디 있냐면, 거기 왼쪽으로 돌아봐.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사무실? 여기 사무실이다.
응.
난 저격을 두 개를 들고 가겠어 게임을. 나 죽었어. 전투력이 up됐어.
아, 작은 창고 갑시다.
하지만 미니 14를 들고 달려야지.
내가 앞창고 갈게.
내가 뒤로 간다. 여기 사람 없을 거야 아마.
아, 네가 거기 갈래? 내가 앞창고 갈라 그랬는데.
내가 앞장서서. 앞장선 사람이 멀리 가는 게 낫지.
오케이.
근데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사건을 들고 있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laughs> AR이라고 생각하고 쓸 거야 미니 14를.
가방을 먹어야 되는구나.
오, 보정기가 나왔어. 자, 기역자로 갑시다.
오케이.
그 준혁이가 미국에서, 아니 미국이란다. 일본에서 사다 준 퍼플이 4갑밖에 안 남았어. 아껴 피고 있는데. 난 인제 가방 먹었다.
아, 오늘 여기 신통치 않네.
응?
여기 밑에가 신통치가 않아.
거기가 어쩔 때는 되게 별로.
어떤 때는 좋고 어떤 때는 안 좋아. 야, 저기 왼쪽에 하나 가 있을게. 너 저기, 기역자, 작은 거 기역자 오른쪽으로 가.
오케이. 저격만 들고 다니는 게 과연 잘하는 걸까?
얼른 먹어, UMP라도.
미친! 피 달았어.
왜?
피 달았어. 야, 여기 난 가운데 뜰게. 가운데 털게. 지금 사람 없으니까 이렇게 하자 일단.
그 위에? 오케이.
네가 그쪽 다 먹어.
저 건너편에서 이제 올 수도 있어. 근데 싸움 소리가 안 나냐?
사람이 없나 보지 뭐.
거기 분명히 두 스쿼드, 아, 두 듀오 내렸는데, 듀오.
두 팀이 내렸다고? 아니다.
4명 내렸어. 정확하게 내가 봤어.
티밍일 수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다.
중국 애들 티밍 진짜 많이 하더라. 한국 애들은 잘 안 하거든? 근데 너라도 하겠냐? 오케이.
아이씨, 팀을 뭐하래. 재미가 없어.
M4를 먹었죠.
나도 지금 M4 먹었는데.
미니 14는 버렸죠.
동시다발로 먹었네. <clears throat> 아, 이게 목이 쉬지?
미니 14를 버렸어. 네. 이 아이코스랑 뭐가 안 맞는 거 아니야?
되게 좀 그런 것 같기도 해, 약간.
그 우리 저기 매제는 전자담배가 그렇게 몸에 목이 아프대. 그러면서
가래가 좀 껴, 나는.
그래 나는 괜찮은데? M4 또 있어.
그래서, 난 지금 5.5mm가 딱 현실에 들어있는 30발이 전부라.
너도 M4 있다 그랬지? 여기 그 뭐냐 2레벨 조끼 있다.
아, 이레벨 조끼 먹었어.
아니
뭐야.
내가 방금 소리를 들었어.
어?
발소리.
어 그래? 어디?
있다, 있다, 있다.
어디야?
있어.
어디? 왜 네가 안 보이지?
여기, 여기, 이 창고, 이 창고.
왜 안 보이지 네가?
이 창고에 있어. 1창고로 들어갔어.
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지도 봐봐. 여기 있어.
알아 알아. 어.
온다, 온다, 온다.
갔다. 아, 나 못 때렸다. 들어갔어.
어우, 단발돼 있어, 단발돼 있어. 쌍 넘은 거.
오케이, 다 죽었어.
오케이. 오, 좋았어.
<laughs>
오, 씨.
Medikit, 드링크. 아, 그리고 별거 없다. 5탄 많다 야.
어떤 많다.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소음기.
공기가 있어서? 이야.
어. 야, 보정기 넘어가.
배율 없냐 이놈도?
보정기 넘어가.
어?
엄마, 엄마, 엄마. 보정기.
배율 없어 배율.
보정기 먹어.
보정기 들어갔네.
아, 잠시만.
탄창도 없고 이 새끼들 그지네 이거. 그지네 그지야.
내가 그지였네. 너 지금 보정기 먹었어?
보정기 먹었어.
배율이 없어서. 아이씨.
나도 배율은 없어. 레드 도트이 나온 게 참 다행이다라는 생각. 너희들한테 꽂혀가지고 우리서 거기서 <laughs> 겹쳐 있는 거야.
오, 훅 잘랐어. 훅 잘랐어, 네가. 어우, 멋졌어.
이래서 M4를 내가 그만둘 수가 없어. 이 안에도 다 먹었네.
네가 진짜 시위 적절하게 딱 왔어.
좀 빨리 왔거든.
시간 딱 맞춰서. 어.
좀 빨리 뛰었지. 여기서 5탄을 다 먹어가지고 왔구나.
한 2초만 느렸어도.
그치, 그 두 마리가 들어가서 작살났지.
어, 어.
그러니까 네가 거기서 이제 탕 하니까, 탕.
아, 내가 연발로 돼 있었으면, 연발로 돼 있었으면 되는데 단발로 돼 있는 거야, 또.
그러니까 네가 이제 탕 하니까 얘들 쫄아가지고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지 작전 세우고 있었던 거지.
어. 깜짝 놀랐을 거야, 모르고 왔는데.
우리가 같이 안 있고 떨어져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지.
어.
적절한 거리 유지가 되게 좋은 것 같아. 나는 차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 분명히 4명 내렸는데.
두 명이 또 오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배율 없으면 이거 만짱 꽝이다.
차 있다. 차 찾았어. 차 찾았어. 차 찾았어. 근데 저기 잽싸게 기역자 기역자 다 먹었을 것 같아.
응. 먹고 온 거지, 여기.
어디로 갈까?
도로로 가면서 찾아야 돼, 이거는. 무조건.
도로로 갈까? 임펠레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쭉 한번 가보자. 거기가 낫나?
거기가 날 듯.
<coughs>
아, 4배율만 하나 파밍하면 딱 되는데.
밥에 하나 나오면 지금 끝나지. 이번 판 좋아 느낌. 오, 야야야야야야야.
어우.
오, 피 안 달았어 거의. 너 약간 달았다.
아, 괜찮아.
내 알이었으면 죽었겠다 야. 근데 목 꺾여가지고.
어. 대가리 깨졌지.
어.
야, 따로 갈까? 오토바이로?
아니야. 아, 근데 그게 안전할 수도 있는데. 이 윗자리가 하나 더 있는데.
어. 어.
이토바이면은 이토바이지.
이토바이야, 이토바이.
어.
어.
가자. 그래가지고 일단 요로 가서 그냥 내나 달리자고 그냥 오늘은. 아, 저기 차 있다. 좋은 거. 따로 가는 게 낫려나? 근데 저게 안전해서.
저건 타자, 그럼.
어.
안전한 거면 타자고.
뚜껑 있어.
내가 오토바이는 안 밟을 자신 있는데, 거기는 <laughs>
뚜껑이 있어서. 잠깐만 어디 가야 돼? 네가 이제 가고 싶은데 좀 찍어봐.
나는 기절하는 줄 알았어. 임팔라 이쯤.
여기 일단 요런 데라도 일단 차막 흘러가네. 하염없이. 오, 나 5탄이 막 이제. 아이씨.
5탄 나 좀 줘라, 많으면.
난 여기 와봐. 여기 와봐. 나 담지를 못한다. 어.
오, 나이스.
자. 우리 탄창도 먹고 빨리 해야 돼. 할 일이 많아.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나야.
오, 깜짝이야.
다 털은 거니까? 배율이 안 나오네.
아니, 저쪽 안 털었어. 이거 안 털었어. 털다 말았어, 이거.
나 여기 작은 거 털고 있을게. 없어, 아무것도. 저기 차 한 대 더 있다. 우리가 기름이 많았나? 저게?
확인 안 했어.
뚜껑 있는 게 낫겠다. 기름 많아.
오케이.
하나 더, 뭐 피 달았네.
외쳐, 외쳐.
어, 쉣.
No.
나는 니 안 타길래 난 저거 뭐야, 저거 shift 누르고 가속 붙여놓으려고.
안 타져가지고.
아, 난 당연히 툭 하고 탈 줄 알았지. 젠장. 붙여야 되겠네. 야, 저기 붕대가 감고 있어. 스테디하게 가고 있으니까 붕대 감어.
드링크 2개 먹어놔서 괜찮아. 꽉 찰 거야.
아, 아, 라스베가스 가고 싶다. 로스 레오나스 가장자리로 붙을게.
오케이.
이거 파밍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하고? 원 아니래서. 그럼 여기 이런데 시멘트 한번 보자.
파밍하자.
시멘트 같은 데를.
저기.
여기?
싸울 수도 있어, 거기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갔어?
어? 파밍하러.
아, 너 맵 안 봤구나.
어? 아, 절로 가자고?
맵을 안 봤어. 됐어, 털어. 나올라나 모르겠지만, 여기가.
나 여기를 몰라. 안 와서. 야, 차를 근데 저렇게 멀리 두고? 차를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가져가자. 아, 로스레오네스 갈 수 있는 거리였어가지고.
어디야? 여기 어디다 태우면 돼?
여기서부터. 안 털린 듯. 엄청 안 먹으니까 애들. EMP 안 먹고.
30명.
파미 안 먹고. 안 털렸네. 깔끔한 거 보니까. 아니, 다 있는 거 보니까.
이거 뭐 아무것도 없네 여기. 이렇게 아무것도 없나?
거기에도 없어?
응. 가방만
거긴 나올만한데?
한 3, 4개. 권총 저기 샷건 같은 거 있고.
옥상도 들어가 봤어?
옥상은 안 가봤어.
옥상 내가 가볼게.
여긴 안 털린 것 같은데? 어쨌든. 배율도 이렇게 없니?
9mm 하나 떨어져 있네.
배가
앵글.
2배가 하나 더 있고. 2배 챙겨줄까?
입에 있어.
네. 애니.
없을 리는 없지, 여기. 깜짝이야. 오.
안 털린 거는 맞는 것 같아.
1층 네가 열었냐?
거기 밑에 다 털었어. 오예, 4배 나왔어.
오.
배율 하나 더.
조금 타이밍이 빨랐어. 스카가 있네?
5탄 좀 더 줄까?
75발을 버리고 이건 먹어야지.
빨리 더 줄게. 안 먹어?
아니, 됐어. 충분해. 이뚝 있고. 아, 사람만 나오면 되는데, 나도. 근데 풀 파밍인데. 근데 이건 절대 못해.
파밍은 됐어. 뭐 삼뚝 같은 거 아닌 이상은?
맞아, 맞아.
따로 돌아갈까 슬슬?
그러자.
근데 이제 여기서 노린다면은 삼뚝 같은 거를 아파트나 한번 가볼까? 타고 가자.
줄고 있어. 아, 줄고 있는 건 아니구나. 줄고 있어.
줄고 있는데 이제 우리가 아닌 거지.
어디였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여기. 내가 가는 방향. 탑 있는데.
시원해.
네, 1등 하고 나. 어디 갔냐? 옆에 갔어? 여기 이렇게 사람이 없냐 원래? 뭐 하나 오네.
카고팔이 또 있네.
치크 패드 있다. 잠깐만, 차 내리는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지금? 야,
섰어. 차는 섰어, 지금. 나 이쪽으로 붙는다. 다시 탔다.
앞에 있는데? 이거 언덕에서 우리 이쪽으로 내다보면서 딸라 그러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근데 그걸 또 누가 때린다. 옮기는 애가. 우리는 조금 파밍하다. 오. 멀리 사라졌어.
아니, 여기. 새끼 지금 우리 잡고 싶어서 안 달랐어.
그 새끼도 우리 잡고 싶어서 안 달랐어, 지금.
우리 등에 매 있는 카구팔이 보이는 거지.
카구팔에 지금.
보이는 거지 저놈들은.
카구팔에 400까지 달려있는 게 보이냐? 400까지 보이냐?
그거 다 보여. 1분 20초 남기고 우리 차로 가자고?
차로 가자, 차로 가자, 차로.
여기 털지 왜? 온 김에.
털어? 이렇게.
Why not?
나는 경계 그냥.
내려가자. 아, 내려갈까? 아니다. 아직 한층 더 봐도 된다. 이거라도. 한 창이 없어 아직 AR.
다시 탔어. 소리만 들려. 멀리 갔네.
여기서 우리가 안 내려오기로 작정하면은 다 먹거든. 그리고 만약에 위층에서 막 때리기 시작하면 또 다 먹고. 오케이. 뭐 별거 없었어. 링크 한두 개 먹은 거? 내려간다.
깨끗하게 털긴 한 거야?
얼추.
그러네. 방마다 열려있네.
립이나 이런 건 있을 거 아니야. 물로 해서 돌아서 갈 거야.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낭떠러지들이 막 있는데. 아유씨. 기분 나쁜데 이 코스? 우리 나가면 우리 빠염임? 아니고. 아 이게 또 차 지랄났다 뭔가.
아니야, 바퀴는 멀쩡해. 이게 감당할 수 없는 속도가 되면 내가 차가 이렇게 막 흔들려.
그런 거 같아.
제어가 안 돼.
어떻게 할까?
잘 잡아야지, 자리를.
페카도에 걸려있고 22명 많이 남았어 지금. 저기 앞에 페카도 요 앞에 있는데 교회로 갈까?
앞에, 저.
내리자 내리자 내리자.
아! 여기 있었네.
거진 다 잡았어. 오케이 all kill.
오케이. 나 살려줘.
기절.
아, 오른쪽에 있었네, 씨.
위험했다. 이걸로 이제 또 강력 파밍이 됐어.
나이스. 다 나갔네. 다 나갔어. 뚝배기랑.
진짜. 여기 저거 남아있을까 모르겠다. 내가 세게 때려가지고 얘들을. 4배 있고 소음기 있고 탄창.
4배, 4배. 오케이.
아, 뚝배기 작살났다. 삼뚝 씨. 고르자다. 아, 진짜.
8배 있다.
어?
8배 있어.
8배는 잘 모르겠고 고르자가 있어. 근데 어떡할래? 여기.
고르자도 안 먹어?
어? 몰라, 생각 좀. 1탄인데.
왜 고르자를 안 먹어? 와, M24 있어.
아, 난 고르자. 어?
M24.
바꿔 그러면. 아, 나 고르자를 먹을까 말까.
나 M24로 바꿔야지.
아, 나 그냥 M4 할랜다.
M24 써야지. 카고팔이나 M24나 대용량 퀵드로도 있고, 8배 있고.
아, 내가 삼뚝을 너무 작살을 냈네, 이 새끼를. <laughs> 누가 이렇게 잘 쐈어 총을. 어, 야, 왔다!
뭐야, 뭐야, 뭐야.
왔다, 왔다. 뒤 하나.
아이고, 씨.
아씨. 아, 파밍 너무 오래 했다 또.
아, 뚝.
아씨.
와, 미친다, 진짜. 와, 파밍, 이거 전투하면 무조건 오는구나.
어. 나라도 오겠다. 아, 고르자 가지고 고민을 하면서 죽은 거야 이거는.
우리가 뭐 전투 벌어지면 글로 가냐, 안 가지?
어?
<laughs> 전투 벌어지면 우리가 글로 가냐, 안 가지?
아니, 보통 가. 아, 여기 아예 지켜보고 있었네. 발소리가 탁 나서 넌가? 했는데 이미.
나도 넌가 했어.
아, 그래?
어.
<laughs> 너 언제 나를 먼저 죽였어? 너무 우리가 이거는 진짜 반성해야 된다. 진짜 이건 진짜 반성해야 된다 이거.
나 너무 신났었어, 지금.
아, 이거.